29년 전 신천지를 만든 교주 이만희는 자신을 이긴 자, 예수님의 영이 임한 자, 이 시대의 구원자, 인간 보혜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이전에는 우리가 못 뵈었지만은 우리는 선생님을 통하여 이렇게 뵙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보좌에 함께 앉으리라 한 것 아닙니까?
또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상징적인 숫자인 14만 4천 명을 산술적인 숫자로 그릇 해석해 이 숫자의 교인이 모이면 새하늘 새 땅이 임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육체가 죽지 않는다는 이러한 조건부 종말론 교리에 따라 신천지인들은 14만 4천 명의 교인을 채우기 위해 너나 없이 전도에 매진, 심지어 교회에까지 침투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주장하는 요한계시록의 계시론, 요한이 자기가 쓴 것을 알지 못했다. 하나의 그냥 환상계시일 뿐이다. 근데 이 환상계시가 실상으로 나타날 때가 있다. 그 실상으로 나타난 것을 이 신천지의 교주이신 이만희 씨가 풀어서 그 실상이 뭔가, 그 예언에 대한 성취의 실상이 뭔가, 이것을 알아야 구원을 받고 이것을 알아야 영생을 얻는 것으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굉장한 오류죠. 요한은 자기가 알고 있는 걸 썼습니다. 특별히 구약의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다라고 하고 그것이 또한 완성될 것이다라는 그런 신학적 통찰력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거든요. 이미 실상은 나타났죠. 이미 실상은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거죠. 사실 우리 한국교회의 그 목사님들을 비롯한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이해가 얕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좀 왜곡되어 있다라는 말이 좀 더 적절하지 않을까. 세대주의적인 그런 그 성경 해석에 기초한 요한계시록 이해를 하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세대주의가 뭐냐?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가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문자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세대주의적인 요한계시록 해석에 의해서 이단이 활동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놨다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이단을 대비한다? 이건 매우 소극적인 그런 어떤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은요, 그 정도의 수준에서 머무르지 않죠. 요한계시록은 오늘날 한국교회를 갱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은 저 멀리 일어날 우리와 관계가 없는, 관계가 있더라도 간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그런 사건, 내용을 기록한 것이라기보다도, 물론 재림은 저 멀리 있는 시간이죠. 그러나 훨씬 더 많은 양이, 많은 지면을 1세기에 7개 성도들이 살아가는 그 현실에 로마제의 황제를 숭배를 거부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천상적 능력, 천상적 에너지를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제공해주고 있다.